안녕하세요, 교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웨인 서포터 강의 영상입니다. 설명하는 순서로는 캐릭터 설명, 룬, 아이템, 스킬 순으로 설명드리고 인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캐릭터 설명입니다. 스웨인은 이번 메타에서도 사용하기에 좋은 서포터로 쉽고 강력해 라인전을 압박하기 좋고 다른 딜포터들과 다르게 궁을 이용한 탱킹력도 있어 쉽게 죽지 않습니다. 난이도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별 2개를 주겠습니다. 밴으로는 모르가나, 레오나, 노틸러스, 판테온 중 껄끄러운 걸 밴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레오나의 CC 연계가 들어오면 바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레오나 밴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룬 설명입니다. 감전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비열한 한방, 사냥의 징표를 찍어주시고 궁극기 의존도가 크기 때문에 궁극의 사냥꾼을 사용합니다. 굶주린 사냥꾼의 경우 효율이 크지 않기 때문에 궁극의 사냥꾼을 사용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보조룬의 경우 스웨인이 패치된 후 마나 관리가 힘들기 때문에 침착을 찍어주시고 나머지는 전설 강인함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상대 CC기가 없다고 느껴지시면 전설 강인함 대신 최후의 일격을 찍으셔도 좋습니다. 능력치의 경우 적응형 2개, 상대 서포터에 따라 방어나 마저를 찍어주시면 되고 상대 견제가 심한 경우에는 적응형 1개, 방어 1개, 마저 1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아이템입니다. 시작템은 마나 관리를 위해 주문 도둑검을 들어주시고 신발의 경우 마법사의 신발을 사주시면 됩니다. 1코어로는 가면을 가주시면 됩니다. 라인전에서 상대가 강한 경우에는 루비수정을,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경우에는 증폭의 고서를 구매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외로 상대 체력 회복이 많은 경우에는 모렐로를, 게임이 너무 말린 상황에서는 조냐를 바로 올려주세요. 2코어로는 한타 때 생존력을 올리기 위해 조냐를 올려주시고 1코어로 조냐를 올리신 경우에는 라일라이, 모렐로를 구매하셔서 팀원을 서포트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3코어의 경우 잘 큰 경우에는 라바돈의 죽음 모자를 구매해주시고 슬로우를 주고 싶으면 라일라이를, 상대 AP가 강한 경우에는 정령의 형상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스킬 설명드리겠습니다. Q의 경우에는 가까이서 사용할수록 데미지가 높게 패치가 돼서 최대한 상대와 붙어서 사용해 주시고 W의 경우 상대의 도주 경로를 차단하거나 귀환을 끊는 등 여러 방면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라인전에서는 E의 경우 미니언과 함께 맞춰주시면 더욱 맞추기 쉬우실 겁니다. 스킬 찍는 순서로는 3레벨까지는 E, W, Q 순으로 찍어주시고 마스터하는 순서는 Q, W, E 순으로 마스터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W를 선마스터했는데 최근 패치로 데미지가 많이 줄고 Q buff가 크기 때문에 Q를 선마해주시고 E의 경우에는 쿨 타임 감소가 없어졌기 때문에 마지막에 마스터해줍니다.
우선 첫 번째 콤보는 EW passive Q 콤보입니다. EW passive Q, 스웨인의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콤보입니다. 만약에 passive 사용 전에 W 까는 게 어려우시면 passive를 당겨오고 W를 까셔도 상관없습니다. EW passive만으로 감전이 터지므로 라인전 단계에서는 Q 사용을 조절해서 마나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W passive. 두 번째로는 첫 번째 콤보의 응용인 E 점멸 W passive Q 콤보입니다. E 점멸 W passive Q. 상대가 moving으로 E를 피하거나 방심한 경우 점멸을 이용하여 E에 돌아오는 각을 변경시켜 E를 맞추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E 점멸 W passive Q. Passive의 경우 아군이 CC기를 맞췄을 때도 사용 가능하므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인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레벨은 2 찍어주고 룰루 대 스웨인 리얼 짤짜리로 하는 거 아니니 빵 붙으면 질 것 같은데. 미니언하고 겹쳐서 E, 형, passive 하면 감전 터지죠. 라인전이 생각보다 세기 때문에 2렙 되면은 더 강하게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럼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압박해도 될 것 같아요. 레벨 딱 찍고 그 다음에 라인전을 압도할 수 있으니까 W 찍어주고 minion하고 같이 E 맞춰서, 아이고야 이거 minion하고 같이 있을 때 던져주고 W passive 평타. 라인전은 이런 딜교로 그냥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 W 없으니까 살짝 사려줬다가 라인을 다시 한번 minion 겹쳐서 W 평타. mana가 많이 모자라니까 Q는 자주 안 써주는 게 좋아요. 뒤로 당겨주면 평타. 그럼 W cool이니까 룰로도 mana 다 써져 지금. 같이 맞추면 안 돼요. 시리얼님 점화 걸고. 아이구야.
쭉 뻔하죠. 다시 미니언하고 겹쳐있을 때 맞추고 Q. 뭐해, 뭐해, 왜 이렇게 하면 안돼. 얜 잡았다. 감탄. 아, 아쉽다. 좀만 잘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50까지 오니까 깔끔하게 롤로도 타이밍에 1 1 나이스. 빼는 게 좋아요. 타이밍, 그렇지. 딜을 좋았다. 그럴까봐 살짝 무섭긴 한데. 피하고. 내가 리신을 묶어줄게. 그렇지. 좋습니다. 용 1분 남았으니까 용 쪽에 와드 살짝 해주고, 주변에 우리 팀 많고 유리하니까 가까이 들어가고 W로 방해 한번 해주고, 상대 하나 얘도 와드 하나 박아주고, 빼주지. 그냥 빼주고 이거 가자. 싸울 거야? 막아줘야 돼. 좋아. 야, 이동 속도가 될까? 당겨하고 Q. 바론 2분 남았으니까 바론 쪽에 와드. 시야라서 다 보이네. 리신. 아, 전령 풀려나다. 미드로 바로 붙어. 거야? 거야? 와드 깨지자마자 다시 박아주고.
죄송해요. 오른쪽 박아서 시야 완벽하게 먹고. 이건 싸먹으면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아, 이걸 오른쪽으로 온다고. 어떻게 도망가려고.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조식에 용이 1분 남았으니까 바로 용쪽 시야 잡아주고 렌즈 돌리면서 여기 와드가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저기 닿지 않나? 아이고, 안 닿네. 힐라고 할 때 당기고 Q. 어딜 감히 와드를 강하게 들어가줍니다. 그런데 대신 W 맞으면서 그냥 싸워도 이길 것 같아요. 코너 깡내돼서 E, 아이고, W라도 길막기용으로 잡아주세요. 그렇지. 쪽 시야 잡아주고 W로 막아주고 그 렌즈에 걸릴 텐데요. 그건 안 죽는데. 소시계로 피해 버티면서 아이고야, 에어 피하기가 너무 좋았다. 상태가 터트릴 새도 없었네. 한타는 대승? 약간 마음 아픈데. 안 오나? 또 돌격해. 여기 천천히. 와, 회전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일단 룰로 죽이고. 아, 걷어차지 마세요. 쪽 타이밍에 돌아갈 때 좋습니다. 한 번 더 airborne? 한 번 더? 땡겨오고. 아, 까비 플래시. 아! 제발요! 그렇지! 양은 지금 1등 했고요. 시야 점수 84점. 에어와드 구매 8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